안녕하세요, 쭈쭈키즈 친구들. 오늘은 배도거지로 돌아왔습니다. 와! 그래서 오늘은 무료 키트 프레이야를 껴볼 건데요. 제가 이거 편집을 늦게 해가지고 늦게 올라왔을 수도 있는데 뭐 양해 부탁드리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처음에는 광석부터 까줘야 되는 게, 럭블이다. 아, 친구야. 아, 난 광석이라 까야지. 어? 상대 페어다운으로 죽었습니다. 어? 어? 아! 안 돼! 아, 진짜 친구들 때문에. 근데 왜 이렇게 이 길 건넌, 아, 저기 럭블이 있었군요. 아, 그냥 잘 모르겠습니다. 아, 친구들이 갔나요? 결국에. 뭐라든지는 궁금하지만, 저도 못 봐가지고 촬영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일단 프레이야의 프레이야 검이 좋긴 좋은데 그걸 키트를 써서 얻는다는 건 말이 안... 바나나. 아, 연속으로 바나나 두 개가 말이 되냐고. 그치, 꿈이야. 아, 블록 없네. 아니, 친구야. 죽어. 크크크크크. 점프. 그렇지. 아, 블록 얼마 없어가지고 진짜 힘들긴 하네. 블록이 없으면 힘들긴 하네. 오, 나이스. 점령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근데 제 궁금증이 있는데, 과연 점령을 두 개 하면 기지에서 더 다이아가 많이 나올까인데요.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좀, 안 돼! 안 돼! 버려! PMI 뭔데? 저 아마도 4층일 겁니다. 왜냐면, 아, 우리 집 하면 나갔어! 안 돼! 기지에서 그냥 철만 먹고 있겠습니다. 아, 이제 침방을 좀 해야 되나? 아니지.
역시 광석을 캐야 됩니다. 근데 저거 렉 걸려가지고 그대로 있는 거 뭔데? 자, 불 지팡이로 그냥 뜯어 패줍니다. 근데 그 중앙에 사람들이 얼마 많이 안 오네요. 아니, 한 편집을, 아니 이거 찍은 지가 언젠데 이거 편집을, 와, 편집을 언제 하는 거야? 어린이날 때 하면 어떡해, 편집을 이거. 어린이날 전, 5월 4일. 와, 잠깐만, 와, 데미지 보소. 두 방 컷 뭔데? 노갑 두 방 컷. 와. 똥똥똥. 오, 스피드 파이. 냠냠냠. 망했네. 또 그 친구가 왔어. 아, 또 죽었네. 공격해, 얘들아. 우리 팀에 러쉬가 왔잖아. 빨리 공격을. 아, 진짜 치사 빵꾸네. 아, 저기 있는 럭볼 먹어야지. 자, 블럭을 사고. 아, 친구가 벌써 발견했네. 내가 먹을 거야. 와, 잠깐만, 이거 뭐 그냥 럭볼이 아니네. 휴지 럭볼이었네. Huge 럭볼 친구가 다 까면 먹고, nice void검 얻었고요. 제이드 망치도 얻긴 얻었는데 제이드 망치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그래도 한번 이길 수 있을까 생각하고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아, 생각해보니까 나 지금 갑옷이 없어. 아, 활로 저격이나 해야지. 어우, 나 지금은, 이때 찍을 때는 너프는 안 되지만 이게 단검이 지금 너프가 돼버려가지고 안 좋은 상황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낫이 제일 좋은데 이때 이걸 플레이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응?
잔뜩 사주고 곡괭이는 산 이유는 이거 빨리 캐려고. 우리 팀을 안 와서 다행이다. 안 오지? 안 오니까 다행이야. 어차피 오면 걔들이 안 좋은 거 아닐까? 보이드검이 있잖아. 와, 휴즈럭볼. 예전에 내가 휴즈럭볼 많이 먹었는데. 어? 어? 아, 바게트 안 좋은 거. 바게트가 넉백 있다 해도 너무 안 좋아요. 데미지가 1이니까. 그래서 이건 마이너한테는 아주 안 좋다는 생각이. 와, 6, 와, 7분. 7분에 철갑 맞췄습니다. 와. 이때는 아직 시즌 9라서. 자, 이제 한번 해줍니다. 아, 펀처가 약탈이라서 좋긴 좋은데, 좀 데미지 이펙트가 없으니까 조금 아쉽긴 한데. 컷! 으아, 와, 레이저검. 펀처 과연 먹힐까? 아, 겁나 안 맞네. 무빙 실력 보소. 와, 와, PMI 4층. 와, 자원 대박. 와, 펀처로 지금 약탈하고 있거든요. 아, 이렇게 닭 바로 꼬꼬닥 뿌려주면 나이스인데. 그게 좀 비스무리야. 아무도 없지? 와, 진짜 간발의 차로. 호잇! 안 돼, 안 돼. 아, 다갑이다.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말라고. 그 와중에 약탈해버리는. 안 돼! 안 돼! 아, 얘한테 또 죽었어.
야, 화질이 좀 안 좋네. 와, 뭐 forest면 좀 좋긴 좋긴 합니다. 자, 바로 그냥 달려줄게요. 실수로. 아니, 블럭이 없어서. 아, forest 다 달아지는데. 와, 쟤 핵 아니야? 아니, 저렇게, 아, 핵 정도는 아니더라 해도. 와, 그래도 럭블, 이제 tier가 3이라서 럭블이 나오니까 좋긴 좋다. 아, 바게트. 와. 아, 레벨 뜨면 좋겠는데. What the? 아니, 레벨 뭔데? 레벨 뭔데? 레벨 뭔데, 이거? 이거 어떻게 일이지? 어찌된 일인가? 오? 다이아 유지가 뭐냐? 아, 넉백 바게트. 꿀벌. 벌집은 쏙쏘한? 벌집은 안 좋지도 않은데, 좀 그렇게 좋다고 하진 않아요. 그래서 던져주고. B. 와, fireball 역시 쎄. 아, 체력 없다. 근데 왜 이렇게 체력 잘 깎이냐, 이거. 내가 철갑이라서 그런가. 까니. 나니. What? 와, 핑 겁나 안 좋아. 와. 아니, 컨트롤 뭔데? 와, 잠깐만요. 아니, 킹 받아야지. 여기다 철만 모으겠습니다.
와, 다가 입었고요. 와, 12분 다갑. 이건 좀 초보자들은 이것보다 더 늦게 하겠지만. 와, 지금 심각합니다. 이거 다 먹어. Nice forest. 오, steel ball. 잠깐만, 안 좋은 거 나왔어. 근데 핑크팀만 없으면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리고 아저석궁도 떴어. 그래서 진짜 가능성이 있어. 자, 쫓아가자. 아, 포. 근데 저 정도로 가지고, 오! 나이스 다이아. 나니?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레벨로 죽을 순 없어. 아, 하지만 죽어버렸다. 아, 스푼을 다릴래. 어? 어딜 감히? 호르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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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리레리, 호르레리, 레리오. 아, 아파. 와, golden bow 연속 두 개 뭔데? 안 돼, 안 돼. 아니, 넉백 뭔데? 와, 넉백 보소. 자, 체험에서 나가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어쩔 수 없었어요. 그럼, 안녕. 준이 키즈 친구들.